출연도 하나 없는 나는 어, 왜 여기에 <laughs> 나오고 있는지.
오야, 그럼 어디서 엄청난 소음이 들려오는 것 같은데?
나도 출연하고 싶어요.
크롱 이게 무슨 소리냐 크롱. 어, 아래서 크롱. 어, 크롱.
오, 오, 출연도 하나 없는 나는
포비가 정신이 나간 것 같다 크롱. 크롱. 크롱 포비 무슨 일이냐 크롱. 왜 그러냐 크롱.
어, 저번 화에서 벌레 취급당하고 쓸려나간 뒤로 한 번도 출연이 없어.
크롱. 크롱.
어이, 어, 어, 출연도 한 번 없는.
크롱. 페파 왜 그러냐 크롱.
어, 저도 저는 아예 그냥 나오지도 않던데요. 벌레라도 좋으니까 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크롱.
어, 야, 뭐야? 아침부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어이, 어, 나도 나도 출연하고 싶은.
출연도 하나 없는 나는 어, 왜 여기.
어. 그러니까 지금 출연 기회가 없어서 우울해서 울고 있었다 이거야? 어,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뭐 쉽게 말하면 그런 거지.
야, 너희들 그거 알아? 우울할 때는 상큼한 행복 이걸 먹으면 된다고. 짜잔! 비타민씨. 아이고, 너무 너무 세게 찼네. 너희들도 비타민씨를 먹고, 아유, 비타민씨를 먹고 행복해지라고.
오, 오 패티, 이거 이건 제자리에 놔야지. 어, 아무튼 상큼 행복 비타민C 잘 먹겠습니다.
상큼 행복 비타민씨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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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맛있다.
음, 음, 그러게요.
어,
야, 하나 남았는데 이거 누가 먹을 거야?
어 그거야 당연히 내가 내가 먹어야지. 오, 오,
어, 어 이게 무슨 무슨 소리예요 이게? 제가 먹을 거라고요.
어, 어 잠깐만.
잘 먹게. 어, 어이, 왜, 왜 이러세요?
어 왜는 왜야? 당연히 내가 먼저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먹어야지.
어, 그게 무슨 소리?
어 나는 활동이 많아서 많이. 어,
아니, 저는 돼지라서 더 많이 먹어야 된다고요.
어 돼지보다 더 곰이 뚱뚱하거든.
어이, 돼지라서 좋으시겠어요.
어, 오,
어, 뭐, 뭐라고?
친구들이 이것 때문에 싸우는 건 이거 불행의 씨앗 먹어버려야지.
나, 나를 돼지라고 놀리는 건 참을 수 없어. 이 돼지야.
뭐라고요? 돼지라고? 오, 얘들아 사이좋게 지내야지. 너희들의 불행의 씨앗은 내가 먹어버렸다고.
어, 뭐라고? 비타민C를 먹었어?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예!
오, 오. 야, 너희들은 어떻게 너희들 싸우지 말라고 말리는 친구를 어 그렇게 무자비하게 공격할 수가 있어? 너희들이 그리고도 친구야? 오, 패티 그만해. 오, 이런 것도 사 먹으면 되지.
어? 어 맞아. 어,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그냥 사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도대체 왜?
크롱 뭐가 왜냐 크롱.
어 도대체 왜 우리는 맨날 이렇게 가난한 거야? 도대체 왜 이백 원밖에 없는 거냐고? 우리 왜 거지냐고 우리는?
오, 그건 우리가 놀러만 다니니까 그렇죠.
일은 안 하고.
어 그러면 우리도 일하면 될 거 아니야, 어, 일을.
크롱 요즘 일자리가 별로 없다 크롱.
그리고 누가 우리한테 일을 시켜주겠어.
어, 잘 찾아보면 어, 누군가는 우리한테 일을 시켜줄지도 모른다고 한번 열심히 찾아보자고. 어, 어, 타요 잠깐만 기다려.
뭘
깜짝이야. 어, 타요 어디 어디 일할 데 없어? 어, 일이 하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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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가 하나 있긴 한데
어, 어 하나 있긴 한데. 어, 어 해줘 해줘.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서 여러 명 필요한데요. 오, 오, 할게, 할게.
크롱 시켜만 달라 크롱.
어, 자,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타요 중장비 놀이 세트. 짜잔. 어, 먼저 어떻게 일하는 건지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어, 빨리 빨리.
잘 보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고, 자, 이걸 가지고 저쪽으로 가서
크롱. 오이.
이렇게 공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나오죠? 이걸 가지고 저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이쪽에 이렇게 올려놓고,
어, 크롱 크롱.
오호.
자, 잘 됐네요. 그리고 이 레버를 돌려야 돼요. 이것 좀 돌려주실 분 있나요? 이거 좀 힘든데.
어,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그냥 이거 잡고 돌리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아셨죠?
그럼 잠깐만. 여기서 제일 쉬운 일이 뭐냐, 크롱?
어, 제일 쉬운 일이라면 저쪽에 있는 크레인이 제일 쉽죠?
크롱. 하하.
그럼 제일 어려운 일은 뭐야? 어, 어 제일, 제일 어려운 일이요? 그거 아까 저기 레버 돌리는 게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그럼 난 그거 할래. 나 살 빼려고 운동 좀 해야겠어. 어, 예, 수고하세요. 자, 그럼 저는 가볼게요. 이거 일 열심히 잘 하고 계셔야 돼요. 위험하니까 놀지 마시고요.
어, 우린 뭐하지?
호호, 나는 공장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감독 뽀로로. 자, 어디 공사장에서 위험하게 장난치고 있는 녀석이 없는지 한번 볼까? 포비 일 잘하고 있어.
어허, 나는 내 몸집에 걸맞게 이 뽀로로 트럭을 타고 어, 공을 받겠어. 이렇게 큰 트럭을 타야지 나는. 자, 출발! 부릉부릉.
어, 저는 이 표지판을 여기저기에 세워서 방향을 잡아야겠어요. 자, 요건 여기, 이건 여기, 어, 요거는 여기, 어, 또 할 일 있나? 어, 여기 있군. 돼지 파워 꿀꿀.
어, 어, 어? 어, 이거 표시가 꼭 똥, 똥 푸는 표시인데?
뒤로 천천히 천천히. 우. 우. 네.
에휴, 아휴, 힘들어. 에휴, 그래도 살 빼려면 열심히 해야.
끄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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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렁.
오, 알겠지. 공사장에서 장난을 치면은 다치는 거라니.
어, 진짜 다치네요.
어, 오, 야, 이거, 이건 내가 그런 게 아니잖아. 야, 이게 왜 이래? 야, 크롱! 뭐 하는 거야?
크롱 뽀로로 재밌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다 크롱.
어, 오, 어,
어허, 어떠냐 뽀로로, 이거 재밌지 않냐 크롱?
어, 날라다니는 건 재밌는데 공사장에서 장난치면 안 된다고.
오, 짱 재밌겠다.
어, 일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좀 목마른 것 같은데?
오, 나도 차 탄 거밖에 없는데 이상하게 목이 마르네. 물 좀 찾아볼까? 오, 이 안에 이것저것 놔두는 건가 봐.
열어보죠.
오, 어?
어, 어. 어, 이것은 비타민씨.
오, 이것은 비타민씨! 어, 어, 어? 어, 이건 내가 먼저 발견했으니까 내가 먹겠어.
아니, 무슨 소리예요? 동시에 발견했잖아요, 이거.
어, 내가, 내가 영 점 일 초 정도 빨리 봤거든?
그런 건 동시라고 하는 거라고요. 이런 건 먼저 먹는 게 임자라고요.
어?
내가 먹어야지.
어, 무슨 짓이야? 잠깐만 기다려봐.
허허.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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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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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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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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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힘들어 죽겠네. 아유, 아이고 힘들어라.
어, 잠깐만, 패티. 그거는 올리면 안 돼.
아이고 힘들어라.
오, 내 비타민씨.
아이고 힘들어라.
어, 조금만 더 하면 잡을 수 있다. 또, 또.
에휴, 아이고 힘들어라.
어이, 어이. 비타민씨는 제 거라고요. 어?
아유, 이거 왜 이렇게 무겁지? 아우,
어우, 어, 뭔가 깜깜한데?
오, 야, 크롱 이제 내려줘.
아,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이거, 이거 비타민씨가 아닌 것 같은데. 어이.
어, 뽀로로 씨 일 잘하고 계시죠? 어, 이거 왜 이렇게 쓰러져 있지? 무슨 일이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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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은 절대로 공사장에서 장난치면 안 돼. 크게 다친다고.